저는 이 방법을 중요한 촬영이나 일정을 앞두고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그 유명한 입니다. 안녕하세요. 피부로 떠나는 여행 가이드 피부과 전문의 이지수입니다. 오돌토돌하게 올라오는 피부 요철, 이걸 다 짜버릴 수도 없고 처치 곤란한 경우가 많은데 대체 왜 생기는지 몰라서 고민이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얼굴에 생기는 다양한 요철들 중에서 피부과 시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고 홈케어를 통해서 어느 정도 완화를 시킬 수 있는 요철이 있는데요. 오늘은 이 요철들이 과연 홈케어로 제거가 가능한 요철인지에 대해 저와 함께 낱낱이 알아보고 제가 요철을 제거하는데 도움을 톡톡히 받은 홈케어 방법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부 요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피부를 만졌을 때 오돌토돌하게 올라오는 모든 것들을 피부 요철이라고 칭할 수 있겠는데요. 환자분들께서는 대표적으로 좁쌀 여드름, 비립종, 편평사마귀를 요철이라고 생각하고 병원에 내원하시게 됩니다. 이 중 가장 많은 분들이 호소하시는 증상이 바로 여드름의 일종인 폐쇄면포로 많은 분들이 좁쌀 여드름이라고 알고 계신 병변입니다. 이 좁쌀 여드름은 피지샘에 발생하는 병변이기 때문에 이 도드라진 피지샘 입구에 가볍게 구멍을 내고 병변을 짜냈을 때 좁쌀 같은 알갱이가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두 번째로는 비립종인데요. 표피층에 발생하는 작은 낭종을 말하는데 일 밀리미터 이내의 사이즈의 동그랗고 하얗게 생긴 주머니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좁쌀 여드름을 피지샘 둔덕이라고 표현한다면 비립종은 표피에 생긴 작은 진주 알갱이 정도로 표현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편평사마귀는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감염되면서 표피가 과다하게 증식해서 생기는 질환입니다. 자세하게 살펴보면 약간은 자글자글하게 융기된 표면을 가진 살색 혹은 갈색을 띠게 되며 간혹 점이나 잡티로 오인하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는 병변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요철들 중 편평사마귀, 비립종은 레이저 치료로 제거가 가능하고 좁쌀 여드름은 압출관리, 외용제, 경구약 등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한 병변이므로 내 피부가 좁쌀 여드름, 비립종, 편평사마귀에 해당된다고 생각되신다면 피부과에 내원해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기를 권장드립니다. 하지만 위에 언급한 병변에 해당되진 않지만 코 주변이나 턱 부위가 오돌토돌해서 신경 쓰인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 제가 말씀드릴 케어법을 적용해 보신다면 호전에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러한 코, 턱 주변의 요철 또한 과도한 피지 분비와 각질층의 과각화로 인해서 정상적인 피지샘이 조금 더 도드라져 보이는 것이기 때문에 그 원인들을 해결할 수 있는 케어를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각질층의 과각화를 최소화하기 위한 방법으로 적절한 세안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날그날 피부 상태에 맞춰서 세안을 진행을 하는데요. 평소 메이크업을 하지 않은 날에는 약산성의 피부 자극이 적은 순한 클렌저를 이용해서 사용을 하고요. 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효소 세안제를 이용해서 요철 부위로 부드럽게 롤링을 해서 이중 세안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한 메이크업을 한 날에는 꼭 이중 세안을 하고 있는데요.
클렌징 밀크를 이용해서 일 차 세안을 하고 나서 평소에 사용하는 클렌저로 이 차 세안을 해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세안 시간을 길지 않게 하면서 피부를 강하게 마찰하지 않는 것인데요. 세안 브러쉬나 진동 클렌저 같은 도구를 사용해서 과도하게 세안을 하게 되면 피부 보습에 주요한 기능을 하는 각질 세포 간 지질과 자연 보습 인자 등이 소실이 되면서 건조감을 악화시키고 피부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안 시간을 이, 삼 분 내로 손을 이용해서 가볍게 롤링하듯이 세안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여러 제품들을 사용을 해봤지만 요즘에는 클렌징 제품들 중에서도 자극이 적고 세안 후에도 보습감이 남아있는 이 제품인데요. 제로이드 Intensive Facial Cream 클렌저를 잘 사용하고 있고요. 지금은 잘 사용하고 있는데 이걸 사용하기 전에는 이렇게 적어왔습니다. 네, 적어왔는데 에파클라 H 아이소바이옴 울트라 Soothing 클렌저, 요것도 사용하고 나서 보습감이 유지가 되는 클렌저라서 굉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평소에 사용하고 있고, 얘는 스킨피디아에서 나온 enzyme wash powder인데 얘도 그 이중 세안 하실 때 효소 클렌저로 사용하시면 각질 제거에 매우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 본품은 다 사용하고 지금 샘플밖에 안 남아서 열심히 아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과도한 피지 분비를 줄이기 위한 방법으로 피부 보습이 매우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흔히들 말하는 수부지에 해당하는 피부인데요. 계절에 따라 변하는 제 피부 상태에 따라 사용하는 화장품을 바꿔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특히 피지 분비량이 증가하는 요즘과 같은 여름철에는 오일 함유량이 적은 에센스나 로션을 레이어링해서 피부에 수분을 충분히 공급하되 과도한 오일 성분이 모공을 막지 않도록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저는 기초 제품들 중에 오일리한 마무리감을 가진 제품을 사용했을 때 좁쌀이 좀 올라오는 경향이 있어서 손이 좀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 제품들도 많이 사용을 했는데 얘도 거의 다 써서 <laughs> 거의 이제 뭐 빈통으로 가지고 왔는데, 얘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같은 한여름철보다는 봄철에서 여름철 넘어갈 때쯤 사용하시면 좋은 리쥬란 더마힐러 moisture 크림. 얘도 사용했을 때 보습감이 좋은데 유분기는 없어서 잘 애용을 했고요. 한여름철에는 제로에이드 인텐시브 로션 엠디 크림을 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얘가 수분감이 조금 부족하다 싶을 때에는 위큐어에서 나온 히알루론산 앰플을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앰플 사용하고 제로이드 로션을 같이 사용해주면 수분감을 유지하면서 또 유분감은 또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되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제품들을 집에서 가지고 온 거라 좀 예쁜 애들로 가져오면 좋지만 이렇게 다 이렇게 사용감이 있는 제품들을 가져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본적으로 나에게 맞는 화장품을 고르실 때에는 여드름 유발 위험이 낮은 non-comedogenic 화장품을 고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생활 습관의 교정인데요. 피부 요철을 가지신 분들 같은 경우 피부가 굉장히 신경 쓰이기 때문에 본인도 모르게 피부를 손으로 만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손에는 피부 감염을 일으키는 황색 포도상구균뿐만 아니라 대장균, 살모넬라균 등 다양한 종류의 병원균이 존재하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손으로 얼굴을 만지는 것은 꼭 피해 주셔야 됩니다. 또한 남성 호르몬의 수치를 높여서 피지 분비를 증가시킬 수 있는 유제품이나 높은 지아이 지수의 음식을 섭취하는 것을 줄이는 것이 요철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또 제가 홈케어로 넣어야 하나 고민을 했던 저의 마지막 비기가 있는데요. 저는 이 방법을 중요한 촬영이나 일정을 앞두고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그 유명한 스티바 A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스티바 A가 굉장히 잘 받는 피부라서 영 점 영일 퍼센트 농도의 스티바 A를 취침 전에 바르고 자면 다음날 좁쌀이 모두 사라지는 이 신비한 경험을 하곤 하는데요. 네, 현재는 이 스티바 A가 국내에서 생산이 중단된 상태라서 대체제로 투엔티 크림이나 아크리프, 디페린과 같은 비타민 A 유도체 제품을 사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데일리 관리로 사용하는 연고라서 홈케어에 포함시키긴 했지만 처방이 필요한 연고이기 때문에 구입을 위해서는 피부과 전문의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돌토돌하게 요철이 생겨 스트레스를 받고 불편감을 느끼고 계셨던 분들에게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맨들맨들한 깨끗한 피부를 가지실 그날까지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내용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궁금한 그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앞으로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 끝!